안녕하세요. 저번에 8만 1000km 정도의 그 감속기 오일을 교환했는데요. 제가 운행량이 많아서 16만 3천이 됐어요. 뒤쪽 감속기 오일 한번 확인하고 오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자, 언더카바를 탈착을 했고요. 여기 보면 먼저 여기 오일 필터 갈고 여기 오일 펌프를 통해서 오일을 배출했어요. 누유는 하나도 없고 여기 펌프를 통해서 한번 오일 빼보겠습니다. 잭은요, 여기 흰색 락을 밖으로 빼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자, 요 T14, 이 14를 이용해서요, 한번 풀어주시고 여기도 한번 풀어주시고, 자, 나사 두 개 풀어주시고 또 풀었고요. 여기 일자 드라이브 이용해서 살살 벌려주시면 돼요. 여기 세게 하면 여기 부러지더라고요. 이거 오링이 씹힐 수도 있으니까 자, 조심하셔서 살살살살 열어주시면 돼요. 저번에 8만 1000km의 오일을 갈았어요. 그때는 얘보다는 정말 많이 오염됐었어요. 지금 16만 2천 정도 탔거든요. 8만 정도 다시 탔어요. 탔는데 오일이 양이 원래 적을 때는 잘 몰라요. 양이 많아지면 이 색깔을 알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게 오일 필터가 있어서, 여기 있는 오일 필터가 있어서 오일을 여과를 해서 제가 볼 때는 뭐 과속 안 하고 급감속 안 하고 그냥 정상적으로 운전을 하면 그냥 30만 정도는 타도 오일을 교체 안 하고, 만약에 30만 정도 타서 폐차를 한 다음에는 굳이 오일을 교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내 차 아끼려고 하고 짐도 싣고 과속도 하고 그러시는 분들은 이 오일을 진짜 8만 정도? 10만 정도에 한 번 정도는 교환을 하면 정말 감속기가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빠지고, 자, 오일이 거의 완전히 빠졌고요. 오일 탁도를 보면 진짜 8만에서 10만 사이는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오염이 됐다고 해서 이 오일의 품질이 현저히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 생각엔 큰 무리 안 하게 운전을 하면 그냥 폐차할 때까지는 타셔도 될 것 같은데, 내 차 아끼고 싶고 감속기 오일 뭐 얼마 안 하니까 교환하고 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참 이 얘기 드렸어요. 제가 지금 감속기를 8만에 갈았잖아요. 교환하고 나서 한 10,000km 정도 주행을 하니까 차가 정말 더 부드럽게 나가더라고요. 자, 이 오일 필터를 뺐잖아요. 보관할 때는 신문지가 딱이에요. 이렇게 신문지를 싸서 보관을 해야 이게 먼지가 안 붙어요. 자, 그리고 여기 오링에 오일 벗겨주시고, 자, 오링 다시 그대로 끼면 돼요. 자, 낄 때에는 오링이 씹히지 않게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끼면 별거 아니에요. 그냥 싹 들어가요. 자, 여기 껴주시고, 요거 볼트 잠가주시고, 아, 좁아서 안 들어가네. 자, 손으로 그냥 별로 힘 받는 거 아니니까요. 적당히 조여주시면 돼요. 자, 잭도 똑같이 꽂고 락 걸어주시고. 자, 여기 마무리 됐고요. 저기 위에 오일 주입구 열어서 오일 붓겠습니다. 자, 여기 오일 주입구 캡을 열게요. 자, 캡 열고 저기 오일 주입하겠습니다. 자, 오일 주입할게요. 자, 오일은 규정된 양만큼 넣으시면 돼요. 이게 오토미션도 아니고 그냥 수동 변속기처럼 하는 거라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처음이니까 낯설어서 좀 그런 거지.
자, 오일은 지금 거의 다 들어가고 있고요. 규정된 양만큼 넣기 때문에 꼴록꼴록 들어가네요. 자, 다 들어갔습니다. 자, 오일 주입했고요. 여기 오일 주입구, 자, 잠그겠습니다. 자, 오일 주입구 캡, 자, 체결할게요. 여기도 그냥 힘 받는 거 아니라서 그냥 적당히 조이셔주시면 돼요. 자, 여기 캡 잠궜고요. 여기도 뭐 잘 할 것도 없지만 조이고 오일 넣고, 자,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상 테슬라 모델 3 감속기 오일 교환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